어, 얼마 전에 그 어느 외신 기자가 우리나라에 대해서 국가 자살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개인이 자살하는 경우는 있지만은 국가가 자살한다? 참 많이 생각하게 하는 그런 지적입니다. 불행하게도 우리나라는 거짓이 법 위에 있습니다. 거짓이 산을 이루고 있습니다. 거짓으로 밀어붙이면은 통하는 나라가 언제부턴가 되어버렸습니다. 삼권 분립이 무너진 것이지요. 다시 말해서 스스로 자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국익이나 국가의 미래가 없습니다. 거짓만 가득한 세상이 언제부턴가 그렇게 되어버렸습니다. 지도자가 국민을 향하여 거짓말을 하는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도 그것이 통하는 이상한 나라가 된 거지. 국민을 한마디로 사람 취급을 하지 않는 개, 돼지 취급을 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거짓의 냄새가 진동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지도자들이 정직하지 못하다 보니까 서로 불신하고 온 국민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평안하지 않습니다. 엄청난 사회적 비용이 지출되고 있고 국고가 낭비되고 있습니다. 뭐든지 거짓으로, 쇼로, 이벤트로 정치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국가 경쟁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국의 총리가, 일국의 총리께서 악의적인 거짓말로 교회를 혐오단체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거짓 발표에 대하여 해명을 요구했으나 또 거짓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거짓 총리, 거짓 정부. 가짜지요, 가짜. 더 이상 볼 수가 없어서 구국의 일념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이렇게 모여서 외치고 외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코로나 방역의 명목으로 국민을 기만하고 교회의 예배를 금지하지 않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코로나로 인하여 고생하고 계시는 여러 의료진과 간호사들, 방역당국에 감사를 드리며 좀 더 진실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